해외 거래소에서 거래할 때마다 자기도 모르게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매수와 매도할 때마다 1~2%씩 손해를 보고 있는데도 대부분은 모르고 거래하고 있습니다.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몇 번만 거래를 해도 10%, 20%씩 줄어든 시드를 보고 경악하시곤 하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면서 거래할 수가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바이낸스 거래소의 회원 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초보자 기준으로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핵심적인 사용법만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른 영상에서는 잘 설명을 안해주는 누구나 매매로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된 무료 매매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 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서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인의 이메일 주소를 원하는 거 적어주시고요. 밑에 체크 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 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 주시면 됩니다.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취소 한개의 대문자와 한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애퍼럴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KYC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i 이 u 스를 다운로드해서 접속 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부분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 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 주시면 해당 화면 c 나오는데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신 n 인증 방법 중에 원하시는 걸로 선택을 해 주세요. 저는 신 i 증으로 진행을 해 주도 록할 거고요. 컨티뉴 눌러 주시고 테이크 픽 e 선택해서 앞면과 뒷면을 차례대로 찍어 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셀카 인증을 해 주셔야 하는데 컨티뉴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 고요. e c o 맞... n 쳐서 밑에 나오는 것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 주시고 틀린 부분 수정해서 넘어가 주세요. 이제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 눌러 주시고 프로필 눌러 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어센티케이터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이네이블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있을 텐데 입력을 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하시면 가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눌러 주시고요. 설정 키입력을 눌러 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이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 주시면 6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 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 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 주시고 서머잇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낸스는 해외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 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 텐데요. 우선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 디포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 검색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여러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TRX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럼 밑에 지갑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 우측에 네모 박스 겹쳐있는 부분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저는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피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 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런 매수 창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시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출금 신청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왜 한도 초과라고 나오지 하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입금처에는 바이낸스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선명하게 눌러서 완료해주시고요 어피트로 돌아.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텐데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지갑을 확인해주시게 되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송금한 테더는 어떻게 옮겨주실 수가 있을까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저측 상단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주시고 usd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 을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USDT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보이은 USDT 수량은 X 버튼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하단에 Confirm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 주시면 된다는 거 참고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포지션에 진입하기 위해 우측 상단에 보시면 Cross 혹은 i s o l a t e d 눌러서 하나를 설정 해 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를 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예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요. 처음이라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진 모우 측에 레버리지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몇 배의 레버리지가 가장 거래할 때 적당할까요? 청산당할 위험이 높은 레버리지일수록 이익은 크지만 청산당할 위험도 같이 커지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래를 해보기 위해 밑에 있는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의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현재 시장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밑에 있는 이 마름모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을 셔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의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청상가인데, 이 가격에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측에 있는 TPSL 폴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익절가와 손절가를 설정해주셔야 하는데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볼텐데 1리밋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종료하실 수가 있고 마켓 시장가로 바로 종료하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다른 코인들도 이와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합니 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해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낸스와 트레이딩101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을 해드리지만 이 영상에 있는 고정 댓글로 가입을 진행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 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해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